고생 많으셨고요. 내용을 가볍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피공간 올해 개정된 내용이 있죠. 실제 이제 대피공간의 설치 기준상으로 보면 기준이 되게 이제 마무리된 정도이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이제 번외로 얘는 이제 발코니 등의 구조 변경 절차 또 설치 기준이니까 건축물의 설비 기준 등과 마찬가지로 대피 공간에 따른 실제 구조 기준이거든요. 내용상에 보시면 이제 여기에 이제 아직도 이제 갑종 방화문이다라고 하는 표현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대피 공간 자체는 이제 설치 근거, 사실 이제 몇 가지가 있죠. 설치 기준도 마찬가지고, 사실 대피 공간에 따른 뭐죠? 완화 조건, 대피 공간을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조건도 사실은 형태상으로 이제 썩 괜찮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대피 공간을 통하는 출입문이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 60분 플러스, 그 60분 플러스 문이 들어가는 게 사실 요 대피 공간밖에 없죠. 그러니까 비차열 1시간에 차열 실제 30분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사실 특별한 목적보다는 이제 대피 공간을 기준으로 피난, 여기에 이제 개구부가 있기 때문에 뭐 경우에 따라서 이제 가능하리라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구조를 할 수 있는 개구부, 또 피난을 할 수 있는 개구부 정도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바깥 공기와 접한 것으로 되어 있고요. 당연히 이제 방화구획 하도록 되어 있고, 면적이다라고 하면 전용 세대를 기준으로 하면 2제곱, 옆집과 공용으로 사용하면 이제 3제곱미터 이상의 면적을 확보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출입문은 이제 유일하게 이제 차열성 30분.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건 비차열이다라고 하는 것은 차열, 즉 열을 막지는 못하는 거고, 그죠? 우리가 막아야 되는 것은 뭐죠? 화염입니다. 화염. 그래서 얘를 표현할 때 이 화염을 막을 수 있는 이 정량적인 성능 조건을 우리가 비차열, 열은 못 막고 화염을 막을 수 있는 성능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구조 기준은 이제 뭐 요 정도 건축법 시행령에 따라서 이제 대피 공간에 따른 거실의 각 부분으로부터 우리가 이제 용이하게 접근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아직 남아있지만 갑종 방화문, 앞쪽에 있는 것은 뒤를 기준으로 하면 개정을 해야 되겠죠. 이게 과연 개정이 될까라고 하는 생각도 듭니다. 저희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이제 전 시간에도 이제 초고층 건축물에서 우리가 일반적인 소방시설 이야기할 때 우리가 이제 개별적인 화재 안전 기준상에서 인명구조 기준, 구조 기구에 따른 뭐 방열복, 방화복 이렇게 되면 낱낱이 개정이 되지 못하거든요. 얘도 어쨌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게 이제 갑종 방화문인데 출입, 이 돌아갈 수 있는 손잡이는 거실 쪽, 그러니까 외기와 접해 있다라고 하면 대부분의 경우 이제 발코니 쪽에 이제 얘를 설치하죠. 그래서 이제 손잡이, 출입문에 따른 손잡이. 근데 이 출입문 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거실로부터 대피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는 요 출입문에만 실제 개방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초창기 나왔을 때 이거 딱 들어가서 문이 닫히면 못 나오는 거죠. 요런 개념이고, 또 표현이 되게 어려운데 대피 공간을 향해서 열릴 수 있는 박여닫이. 그러니까 이게 거실로부터 안쪽으로 열리냐 또는 이제 대피 공간 안쪽이냐라고 하는 개념에서는 뭐죠? 대피 공간을 향해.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표현상 좀 어눌한데 가장 쉬운 것은 대피 공간에서 안쪽, 그러니까 내측으로 열 수 있는 형태가 사실 요 방향성을 이야기하거든요. 국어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근데 실제 이제 대피 공간을 향해서 박여닫이다라고 하는 것도 이게 거실에서 내가 당기는 쪽입니까? 라고 하는 거, 또는 이게 안쪽으로 밀고 들어갑니까? 라고 할 때는 이게 어느 쪽이죠? 사실 이제 밀고 들어가는 거죠. 밀고 들어가는 거. 이게 물론 이제 저는 이제 개인적인 의견이다라고 하면 문턱을 포함한다. 물론 피난 방향은 이게 피난 방향으로 맞거든요. 근데 이제 정량적으로 이제 성능 조건이다라고 하면 문턱을 기준으로 해서 이 안이 외부로부터의 화염이 실제 접근하지 않는 게 가장 이상적으로 좋지 않나 싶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지금의 어떤 정량적인 성능 조건은 사실 거의 누설 틈새 면적이 거의 없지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설계에서 계속 문제가 나오고 있는 건데, 어쨌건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1시간 이상의 내화 성능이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벽, 천장, 바닥, 여기에 이제 불연재료 마감인데 경우에 따라 이제 이 대피 공간으로서 거의 유일하게 줌 불연재를 기준으로 마감을 인정해주고 있고요. 준불연재는 보통 이제 석고보드까지 이야기하는 건데 방화 석고보드 말고 일건 석고보드까지를 인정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창호의 폭은 이제 0.7에서 1m, 당연히 이제 외기에 개방될 수 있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조명이다라고 하는 거, 휴대용 손전등, 또 비상전원에 의한 우리가 조명 설비, 기타 나머지는 뭐 시공과 유지 관리, 그리고 이제 경우에 따라 이런 공간은 이제 최근 아파트의 어떤 트렌드상 밀폐형 아파트고 이제 실외기 등의 어떤 배기 장치를 많이 설치하거든요. 그래서 이 배기 장치를 설치했다라고 한 배기 장치에 따른 불연재, 그 배기 장치가 점유하고 있는 면적은 우리가 앞쪽에서 이야기한 2제곱, 3제곱을 제외한 순수한 전용 면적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